죽은 자를 살리시네.
죽인 죄를 살리셨어. 맞아 맞아. 그래서
그 후로는 약간 뭔가 뭔가 이거를 표현해야지. 이 대사와 이 상황과
아니 십자가를 진짜 져야지.
내 안에서 사실 잘 안 맞춰진 것 같아.
김미 십자가.
돌려봐. 불편해?
아니요, 좋습니다.
아, 여기 아니다. 아니, 가운데는 다 가운데. 어, 나 진짜 생각. 이 세상 누구도 내 딸을 살릴 수 없어.
네, 감사합니다.
갑자기 노래 잘해줬어. 위에 있는 사람 몇 시까지 내려와야 돼요? 두 시?
음, 당장.
당장? 오케이.
네, 마이크 요거 드릴게요.
여기
저거 여, 저거 여기서 키는 거 아니구나. <laughs> 나 이거, 이거 다 켰어?
저기 우리 양말들이 지금
마이크 하나 더 할 수 있나?
제가 제보를 듣기로는 검정 색깔 양말 신기로 했었는데 어느 한 사람이 곰돌이 양말 신고 왔다며.
이거 되나?
교수님 저 다 바뀌었어요. 누가 곰돌이 양말 신고 와가지고요.
언니 근데 언니도 껌껌이네요.
응. 어, 그럼.
우리 세션 팀이랑 맞췄다.
아, 스텝이라서 꼼수 입고 와봤어, 한번.
<laughs> 좋아요. 저도 연주하니까 껌껌으로 맞췄거든요.
검은색이라고 하기엔 너무 정체성 강한 강아지라.
맨발을 한다는 건 좀 아니지 않아?
근데 맨발이 더 예쁜데요, 교수님.
검은 양말도 얘기했었었던 걸로 나는 정말.
모세의 율법에 따른다. 모세는 말했지. 이런 자는 돌로 치라고. 예수 또 랍비라며 성경을 가르친다면서 이 죄인을 어떻게 할 건데?
네, 저는 음향으로 참여했고요. 여러분이 들으셨던 모든 실수들은 제가 한 짓입니다. <laughs> 네, 또 저는 이번 한 학기 배웠던 것은 주님이 반드시 나를 만족시키신다. 내가 지금 만족스럽지 않은 상황에 놓여 있을 때에는 주님이 내 인생에서 나의 만족보다 더 중요한 일을 나에게 이뤄가고 계신다. 반드시. 그래서 기쁨도 없고 성취도 없는 이곳에 주님의 마음만 구하면서 있을 수 있겠다. 그거면 되다. 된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이런 비싼 사인을 만들었어가지고.
언니 썼어?
근데 아직 다 못 받았어. 어, 좋다. 교수님들도 아직 안 어.
어, 근데 우리 공간이 모자라긴 하다.
아니야.
아니야, 나는 늦게 쓴 사람이 조그맣게 써야지. 어.
한 명?
어, 한 명. 다섯 명밖에 안 되니까. 한 명. <laughs> 떨린다.
어허. 가보자.
안, 안 내면 사기.
가위가위보!
<laughs> 원래 하자는 사람이
오빠가 하자고 했어.
이런.
안 내면 진 거.
어, 미안해.
오!
어떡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어떡해. 한 번 더 할까? 아니. 이거 일 판 일 판으로 하고 이 판 하나 더 할까?
아, 그럴까요?
어.
재밌는데요? 이거는 아 그래?
가자, 가자.
아, 근데 조금 아쉬워요.
가져갔어. 왜 안 아쉬워?
아쉬우면 노원가 사자.
아니.
아니, 언니는 아이스크림은 넣고 그 뒤에 다른 거 아니었어?
먹어도 돼?
어, 뭐, 뭔 상관이야?
아, 우리, 아, 괜찮아?
먹고 죽으면 되지. 먹고 죽은 귀신 때깔도 좋다는데.
진짜 오늘만
그래, 그래, 그래. 그럼 우리 내일 시체 치우러 저기 모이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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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시체로
아, 미안해요. 난 진짜 가끔 손을 잘 못 지키.
언니 난 근데 <laughs> 난 언니가 웃는 게 더 재밌어.
아, 웃기지 않아? 아, 내 해놓고 너무 웃긴데? 일단 죄송하긴 하고.
근데.
뭔가 막 그 잘 나왔는데 이거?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운데?
우와, 우리 이랬었어. 우리 이랬었어.
우와.
우리 일 학기 발표 끝난
아, 일 학기 발표 끝났을 때.
와, 대박.
이거 진짜 너무 한 이십 년 전 같지 않니?
그러니까요.
너무 심하다.
이때 너무 그리고 너무 단졸 뭐야 단철
우리 너무 앳됐어 우리가 다.
어, 그래가지고 되게 진짜 재밌었다.
어, 이거 너무 뭔가 영화 한 장면.
오! 너무
이거, 이거 우리 거기 사진 있어요?
어, 있어 있어. 오,
아, 이번 브이로그 재밌겠다. <laughs> 어머, 잘 안 넘어가.
이거 운동장에서 강아지들 놀고 있어서 우리 가족 이렇게 셋이.
어머, 보러.
와, 귀엽다.
이래서 모든 사진 이렇게 보여.
저는 이렇게 많이 찍으시잖아요. 여기 앞에 많더만.
어,
저는 한 번 찍는데 진짜 설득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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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득을.
아.
아, 그거잖아요. 썸네일.
맞아.
귀여워 귀여워. 나쁜 생각, 나쁜 행동.
잘한다. 다시 한 번만 해봐. 어, 너무 예쁘다.
어, 그러니까 아, 저 조이 언니 진짜
분위기 있지.
고마워. 날 좋게 봐줘서 고마워.
아니요. 아니 윤승진 교수님이 가끔 저희 얼굴 찍어주실 때 저는 언니 거 두 번, 아니 다른 분들 두 번 봐요?
와. 야, 나 세 번 봐. 말 괜히 봐.
아니 세 번 볼게요.
나 이것도 좋았어.
아, 나 이거 진짜 싫어해.
이거 너무 귀여워.
왜? 너무 어, 나, 나 너무 귀여워.
뭐야, 왜 이렇게 귀여워? 둘이 또 안경 써가지고. 왜 이렇게 귀여워? 그죠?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어, 이것은 어머 지윤이 썸네일이잖아.
맞아, 썸네일.
제가 좋아하는 썸네일 당첨돼서 댓글도 달았어.
우리 이천이십사 년 이렇게 끝났어.
뭐야.
이제 이천이십오 년 앨범 만들면 이 사진도 들어가겠다.
어, 맞아.
좀 웃긴데?
이천이십오 년은 어떻게 될까요?
음.
지방 돌면서 지방 그 교회들 돌면서 교회에서 먹고 자고 하면서 전도 여행 다니고. 좋지 좋지 좋지.
어, 너무 귀여워.
난 그냥 사실 전도여행도 전 그냥
그냥 우리 나는 이 공동체가 다 같이 이렇게 이렇게.
뭘 하나 하면 좋겠지.
나는 그리고 해외도 해외 선교도 갔으면 좋겠어.
좀
그냥 시그마가 되게 몸이 가볍게 움직일 수 있는 공동체가 됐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좀 있고 그래서 그래서
맞아. 뭐 할 때마다 막
맞아요. 제가 온, 제가 사실 그날부터 지금 거의 <laughs> 집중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사실 표현을 잘하잖아요.
맞아. 난 평상시
말을 잘 못하는 사람들한테 특화돼서
아, 아 그런 거구나.
하고 내가 아까 하고 싶었던 말은 사실 그게 아니라 이거였는데 이거였는데 아, 나 말을 잘못했다.
그게 아니라 이것이었다.
이러면서 아쉽다. 다음에 만나면 꼭 이렇게 그게 아니었다고 말해야지.
아니었다고 말해야지.
실제로 가면 또 가서 어? 에, 에.
이렇게 해서 연을 끊어야 돼. 이제 어, 말실, 아, 말실수 너무 많이 해서 이제 연을 끊어야 돼.
그 광야 그
떠나자. 언니들랑 밤 산책. 내 채연 언니를 데려다주는 김에. 어잉? 어잉?
지금 몇 시죠?
지금 오십오 분.
새벽 한 시. 열두 시 오십오 분. 그래도 방학이잖아요, 오늘. 방학만 봐봐 봐봐 저기 강색분 강아지 있지. 근데 나 너무 인사하고 싶어. 나 용기 내서 물어볼까? 인사해도 되냐고 물어봐요. 저도 옆에 같이 있을게요. 약간 두근거려. 저도요. 두근거려. 천천히 속도를 낮추고.
혹시 강아지랑 인사해도 돼요? 네. 진짜로?
아, 근데 진짜 너무 예뻐요. 너무 예쁜데 어떻게 안 예뻐?
엉덩이 앉지 마.
너무 예쁘다. 안녕. 너무 예쁘다. 역시 개를 키웠던 사람은 손길이 다르구나.
좀 뽑으면 좋겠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괜찮아. 미안해. 아니야. 와, 진짜 주인이신가 보다. 다 아는 것이 이름.
신기하다. 왜지? 다가갈 때 짖는 게 아니라 아니 뭐 나 이제 너
음, 그러니까. 약간 저 같은 거죠.
책임
사랑해놓고 뭐 어떻게 사랑이 변하니?
버려?
뭐 서운하다?
하고 있네. Holy Spirit, ah, Heavenly Dove, oh, won't you stay right here with us.
stay, stay, Lord, want you
Ooh, fill us with your love.
아, 여기 아니야. 한 박자 더 내.
아, 저도 몰라요. 사실 이거에서 찍고 싶다는 생각 때문에 못했어요. 어, 혹시 언니 걸로 찍어주면 안 돼요? 제가 사실 셀프캠이요.
아, 셀프캠 하고 있어. 자. 역시 부끄러우니까 뒤로 가. 뒤로 가 있어. 아까 네 손 많이. 나 어제 이제 어제가 아니라 지난번에 그 뭐야 그거 Sweet Holy Spirit, 아, Sweet Sweet Spirit 이제 그 브이로그에 넣으려고 이렇게 그 가사 찾아보다 그 이 절이 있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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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이 절 가사를 봤는데 내가 진짜 충격적이었어.
네.
이 절 가사 아- 알아?
이거? 아니요.
내가 이걸 읽어줄게.
네.
There are blessings you cannot receive. 당신이 받을 수 없는 축복들이 있습니다.
네.
Till you know Him in His fullness and believe. 그분을 온전히 알고 믿기 전까지는요. You are the one to profit when you say. 당신이 이렇게, 이렇게 고백할 때 참된 유익을 얻습니다. I'm going to walk with Jesus all the way. 나는 예수님과 함께 끝까지 걸어가겠습니다. 근데 이걸 하는데 이게 이번 학기에 나의 내, 어, 그 결과값, 결과값이 아니라
어, 완전.
결론.
어, 결론이라는 생각이 드는 거야. 그래서 이걸 학기 초반에 스포를 당한 거였다. 어, 스포를 당한 거였다 이 생각이 들면서 정말
진짜 좋다.
그러니까요.
이거 너무 좋지.
아니 저도 보내주세요.
응, 보내줄게. 응. 그래서 우리가 온전히 주님을 알고 믿고 그리고 예수님을 끝까지 따라가겠다고 고백하기 전까지는 절대 받을 수 없는 은혜들이 있는 거고 좀 축복들이 있는 거고 그걸 우리는
음. 음. 아, 또 왜요? 이게 왜 또 무슨
지윤이 감격에 찬 표정으로 계속 카메라를 확인하면서 내가 이 순간을 찍고 있다니요.
<laughs> 맞지? 이게 너무
아, 너무 아는 것도 좋진 않네.
너무 너를 잘 읽는 것 같아.
네.
자제해야겠다.
아니요, 자제하지 말아주세요. 사실 알아주면 기분이 좋거든요.
그게 참 좋다. 그게 우리가 그 축복을 함께 누리는 사람들이어서 좋다.
음, 아멘.
이하기 교수님은 모르셨겠죠? 이것이 저의 이번 학기의 결론이 될 거라는 사실을. 이게 진짜 우리 인생에서 진짜 중요하고 특별한 가르침은 우리가 모르고 우리가 잠들고 있는 사이에 그냥 다 일어나고 그래서 그냥 아침에 일어나서 선물처럼 놓여 있는 그걸 보고 와, 주님이 주셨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지.
뭐. 응. 어. 맞아. 응. 응. Oh, want you to stay, stay, stay right. 이렇게 하는 것도 재밌다.
아.
Stay, stay, stay.
아, 이게 원래 이게 그 박자로 들어가는 거야.
맞아, 맞아.
우리 다, 다 우리 사부합창이니까 우리가 마지막 stay인 거잖아.
맞아, 맞아.
Stay, stay right here with us.
Lord, I want you Ooh, fill us with your love
and
all these blessings. We lift our hearts in praise. Without doubt, we know
we have been
revived when we shall leave this place.
김성환 못 따라.
아, 저도요. <laughs> 그걸 몰라가지고.